네, 오늘은 제가 요 스마라지 풀오버라고 읽어야 될까요? 이 스웨터 하나를 지금 막 완성을 해서 요 작품에 대해서 잠깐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요거는 지금 이 요크 부분에만 이렇게 레이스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지금 색상이 너무 진해서 좀 잘 안 보여서 이 페이지 레이블리 페이지에 같이 들어가 있는 작품 중에 하나인데, 사실 요 작품을 보고선 뜨고 싶은 마음이 생겼거든요. 색상도 제가 좋아하는 색상이고 모양도 너무 예뻐서, 네, 약간 빛반사가 있어서 조금 그렇긴 한데 요 요크 부분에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표현되는 레이스랑 그리고 매끈하게 떨어지는, 그리고 요 허리단과 요 소매단 아주 깔끔하게 떨어지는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이 아까 그 작가님 도안 페이지에서 보였던 그 작품하고는 이게 조금 더 다른 작품 아닌가라고 느껴질 정도로 좀 다른 느낌이긴 한데요. 저는 이 스웨터를 모티브로 해서 저도 이제 뜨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색상도 제가 좋아하는 색상이라 저도 이제 집에 그레이 실 구매해 놓은 게 있어서 그레이 실로 이렇게 작품을 다 떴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왔어요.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요크 부분 너무 예쁘거든요. 이게 실제로 보면 정말 너무 예쁘고 되게 여성스러워요. 깊게 들어가는 건 아니고 이 가슴살 위까지만 살짝 한 7cm, 8cm, 한 10cm 내외 정도로 이렇게 요크 부분에만 요 부분이 이렇게 무늬가 레이스가 들어가고요. 그 이후부터는 그냥 아주 깨끗한 메리야스로 마무리가 되는 그런 작품이에요. 소매도 생각보다 소매가 좀 타이트하더라고요. 요 작가님의 보면은 소매가 좀 붙죠. 처음에는 이걸 잘 모르고 이제 요크까지 뜨고 소매 분리를 했는데 몸을 다 뜨고 이제 팔을 뜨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뜨고선 조금 입어봤는데 팔이 너무 붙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도안에서 하라는 코 줄임을 다 못했어요. 너무 붙어가지고. <laughs> 저도 M 사이즈로 떴는데 좀 낙낙한 핏을 생각하면서 M 사이즈로 떴는데 굉장히 타이트한 팔뚝 핏이 나왔어요. 저도 팔뚝이 그렇게 막 두꺼운 편은 아닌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좀 팔뚝이 좀 타이트하게 붙어가지고 당황해서 풀렀던 거 다 니팅했던 거 다 풀러서 코줄임을 다시 훨씬 더 넓게 넓게 해서 그 코줄임 횟수를 많이 줄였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 7번에서 한 8번 정도로 코줄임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목 라인이 좀 넓어요. 일반 니트보다는, 일반 스웨터보다는 조금 목 넓이가 넓어가지고 이걸 착용을 하게 되면 이게 또 이제 요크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깨 부분이 절개가 있는 게 아니어서 이렇게 어깨에 따라서 본인의 어깨 모양에 따라서 조금 더 늘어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많이 늘어지는 건 아니고, 그래서 어깨, 아니, 이 목 부분이 조금 길게 보트넥처럼 입술 라인 그런 니트처럼 목 라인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떴었던 그런 스웨터들은 이런 티셔츠처럼 이렇게 목이 동그랗게 이 목 라인을 동그랗게 감싸면서 떨어지는 그런 스웨터들이 많았는데요. 얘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넓게 떨어지면서 넓게 붙으면서 이 목 라인이 조금 더 보여가지고 목이 좀 더 길어 보이고 얇아 보이고 그런 효과를 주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 레이스 부분 때문에 굉장히 여성스럽고 귀여운 느낌이 나는 스웨터가 완성이 돼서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이 도안도 제가 아마 세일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눈에 띄게 되지 않았나 싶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 세일가로 사긴 샀는데 이런 레이스 모티브를 갖고 있는 작가님들이 인스타에 보면은 있긴 있더라고요. 저도 팔로우를 해놔서 이렇게 계속 주기적으로 오긴 오는데 그 작가님의 이런 모양을 보고 나서 아, 이런 거 되게 예쁘구나 생각이 들어서 아, 이거 한번 떠볼까 싶었는데 또 다른 작가님의 작품을 이제 우연하게 세일가로 보게 돼서 비슷하다라는 느낌으로 이제 이걸 뜨게 된 거예요. 굉장히 예쁘죠? 네, 실제로 보면 굉장히 여성스럽고 예뻐요. 제가 이제 저는 요 작품을 라쿤실로 떴어요. 아니, 라쿤실로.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니트 컨테이너에서 라쿤실을 굉장히 여러 가지를 구매를 해놨는데요. 15수짜리로 이렇게 굉장히 얇은 실인데 세 겹으로 해서 떴거든요. 보통 15수짜리는 뭐 6겹에 4.5mm, 4겹에 3.5에서 4mm 이렇게 권장이 되잖아요. 저는 이걸 지금 3mm로 떴거든요. 그래서 3mm로 뜨기 위해서 이제 세 겹으로 작업을 했고, 이 니팅 립라인, 립 조직 부분은 또 2.5로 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감안을 해서 세 겹으로 작업을 했고요. 바늘은 치아오구 스틸 바늘을 사용을 했어요. 뭐 요거 이제 굉장히 좀 잘 미끄럽고 해서 쑥쑥쑥 잘 나가는 느낌이었고, 요거 이제 3mm와 2.5mm를 활용해서 떴고요. 소매 부분은 이제 워낙 얇기 때문에 이 줄바늘을 이용을 못 해가지고 이런 장갑 바늘까지 동원을 해서 소매를 완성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작품이 나왔어요. 이 라쿤실이 약간 뭐 함량 때문에 그런지 다른 원사랑 다른 성분의 실과 좀 섞여서 그런지 약간 좀 광택감도 있는 것 같고 좀 매끈한 느낌이 있어요. 거칠거칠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고 잘 입게 될 것 같은 옷이 완성이 됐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이게 포인트는 이제 요크 부분이어서 전체적인 느낌은 이게 좀 너무 가까이 있어서 한눈에는 안 잡히는데요. 제가 착샷은 한번 첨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도 예쁘게 한번 완성해서 입어보시길 바래요. 안녕.